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의료 데이터를 가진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아마 human digital twin을 그런 의료 데이터를 갖고 또 실시간 데이터를 갖고 저희가 개발을 하면은, 자, 이재훈 교수님, 그, 그 교수님은 이제 주로 그 환자의 건강 상태 진단하실 때 되게 이제 뭐 특정 시점의 건강 상태를 이제 진단을 하고 그 결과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건강을 개선해 나갈 수 있겠다, 어떤 거를 또 소위 말해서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을 텐데, 지금 이제 저희가 삼 세대를 개발하면서 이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야, 이거 실시간 데이터가 이제 올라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굉장히 지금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실시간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어, 사실 이제 병원에서 어, 아시겠지만은 어, 데이터 자체가 특정 시점에서 그 환자의 상태를 보고 그 환자가 질병에 걸렸는지 아니면 어떤 치료를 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네.
이제 환자분들이 내원하게 되면은 이제 뭐 혈액 검사라든지 영상 검사를 통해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그렇게 이제 어, 진단하고 치료를 받게 되는데 어, 그렇게 해갖고는 우리가 그 환자를 어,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도 없고 그리고 어떤 예방 차원에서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아까 권, 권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당뇨병 환자에서 어, 어떤 혈당의 어떤 어, 조절이 잘 되는지를 우리가 어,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데 어, 한번 검사해 갖고는 그 환자가 어, 혈당 조절을 잘하고 있구나라고 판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어, 이렇게 패치 형태로 붙이고 있죠. 연속 혈당 어, 모니터링 디바이스를 이용해 갖고 또 웨어러블 어, 기술을 활용해서 네네 맞습니다.
음, 네, 네, 네. 그 비침습적 혈당 그 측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연속적으로 하니까 환자분들도 매일 이것 어, 이렇게 침을 이용해 갖고 어, 자신의 어떤 어, 혈액을 어, 찔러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연속적으로 이렇게 모니터링 해주니까 상당히 그 관리하기도 쉽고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은 어, 환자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 어, 어떤 질환을 예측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네. 채취를 해서, 네. 음, 네. 네.
어, 그래서 어, 의사로서도 이제 건강을 이렇게 환자를 이렇게 모니터링할 때 전체적으로 총체적으로 어, 좀 살필 수도 있고 거기에 적합한 어, 치료나 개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한 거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그 사실은 이제 저희가 그 이 처음에 삼 세대 human digital twin을 개발하자라고 이제 의기를 투합을 하면서 저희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사실 그 당시에 그 권순영 원장님하고 저하고 이제 책을 한 권 냈어요.
네, 네네,
에이아이 의료의 미래라는 책을
네,
네,
냈는데, 그 책을 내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는 결국 에이아이 의료라는 것이 지금 대한민국의 sovereign 에이아이 얘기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사실 뭐 sovereign 에이아이 개발할 수 있겠죠.
네.
딥시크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도 얼마든지 이제 개발할 수 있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근데 과연 우리나라가 sovereign 에이아이를 개발을 해가지고 어떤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네.
새로운 정부에서는 우리가 어, 세계 삼 위권 안에 드는 그런 에이아이 강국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sovereign 에이아이 지금 울산에 짓고 있습니다만은 사십 메가와트짜리라고 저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메타가 오천 메가와트짜리 지금 짓고 있대요. 그러니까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천 몇,
네네.
예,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이야.
네.
그래서 결국은 저는 앞으로 대한민국의 sovereign 에이아이는 의료 에이아이에서 나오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그 이유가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전 국민 의료보험을 하는 나라는, 전 국민 의료 데이터를 갖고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은 의료 데이터의 나라예요.
네네.
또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성인이 되면은 건강검진이 필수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건강검진, 전 국민, 그러니까 성인 건강검진 데이터를 가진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그러니까는 의료 데이터를 그 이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의료 데이터를 가진 나라가 대한민국인데, 의료 데이터를 갖고 뭐가 제일 잘합니까?
네.
에이아이가 가장 발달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희가 아마 human digital twin을 그런 의료 데이터를 갖고 또 실시간 데이터를 갖고 저희가 개발을 하면은 결국은 에이아이 의료로서 저희가 제 세계 삼 위 안에 드는, 사실 에이아이가 가장 역할을 많이 하는 게 의료 분야거든요.
네.
그리고
그렇죠.
네네.
예.
또 그런 얘기도 합니다. 뭐 저희가 사 차 산업혁명까지 얘기를 했는데 오 차 산업혁명은 휴먼 플랫폼이 혁명하는 것이다. 의료혁명이다. 얼마 전에 뭐, 뭐 방송국에서 어, 공대에 미친 나라, 뭐 중국 옆 나라 얘기를 하면서 대한민국은 뭐 의대에 미친 거 아니냐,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저는 why not?
예, 예.
의대에 미쳐도 좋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다음번 산업혁명은 결국 휴먼 플랫폼이고 의료혁명이고 헬스혁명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대한민국이 의대에 이렇게 올인하는 것도 제 의견입니다. 제 의견상으로는 뭐 그것도 나쁜 방법이 아니고, 나쁜 방법이라뇨. 좋은 방법이죠. 저희가 그 분야라도 전 세계 리더십을 갖고, 어, 에이아이 의료로서 sovereign 에이아이를 갖고 저희가 삼 대 강국에 들어갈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더 활성화하느냐. 이게 뭐 부정적인 측면에서 논하는 것보다도 정말 우수한 인재들이 모인 이 시스템을 정말 좋은 방향으로 하면서 미래 사회를 이끄는 그런 어떤 선도적인 역할을 하도록 유도를 하게 되면은 우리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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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 저.